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즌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멀다면 멀고 짧으면 짧을 수 있는 노시환 선수 그리고 문동주 선수가 이제 자유의 몸이 되는 fa 자격 혹은 이제 포스팅 자격이 되는 그 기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한화이글스의 플랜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시환 선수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메달로 인해서 이제 군면제라는 쾌거를 이룩하게 됐죠. 이 부분은 팀적으로 봐도 굉장히 큰 쾌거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젊은 선수들이 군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중간에 이제 일 년 혹은 이 년 공백기가 생겨버리면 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손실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노시환 선수는 공백기 없이 올 시즌에 이제 홈런왕과 타점왕 동시 석권이 유력한 이 노시환 선수인데요. 내년 시즌부터 정말로 최전성기 구간에 접어들 수 있는 선수인데 이 선수를 쭉 쓸 수 있다라는 점 정말 큰 메리트가 아닐 수 없고요. 몇 년 동안 이 선수를 계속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노시환 선수는 이 년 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시즌이 지난 이후에 포스팅 자격을 얻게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해외 진출 의사가 있다면 그때 이제 포스팅 자격을 얻게 되고요. 예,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 끝나는 시점에 fa 자격을 획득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어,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화이글스가 아직은 전력을 다 구축하지 못했다라는 면에서 봤을 때는 예, 그렇게 또 시간이 많이 남았다라고 보기 또 힘들 수도 있겠죠. 포스팅으로 만약에 노시환 선수가 해외 진출을 시도하게 된다면, 본인이 해외 진출에 욕심이 있는 상황이라면 예, 팀적으로 뭐 그나마 에프에이에 비해서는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아무래도 이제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뭐 훗날에 다시 국내로 리턴했을 때 한화이글스로 복귀를 하게 되니까요. 마치 이제 지금의 류현진 선수 상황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제 삼 년이 지나서 에프에이로 다른 팀으로 예, 노시환 선수가 떠나게 된다면 그건 정말 한화이글스 입장에선 재앙이 예, 되게 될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fa 단속을 하지 못하고 노시환 같은 특급 선수를 내주게 되면 예, 보상 선수로 받을 수 있는 선수도 상당히 이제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팀 입장에선 그냥 가만히 서서 예, 최고의 선수, 리그 최고의 타자를 놓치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는 예, 그 시점을 분명히 충분히 대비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S급 자원이 fa 상황에서 팀을 떠나게 되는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보유팀이 크게 계약 의지가 없는 경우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나성범 선수 같은 경우에도 엔씨 다이노스에서 뭐 크게 그 선수를 영입하려는 움직임이 없자 이제 기아 타이거즈로 팀을 옮기게 됐었던 전적이 있었고요. 혹은 이제 양의지 선수가 팀을 옮기던 시절에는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에 뭐 모기업에 조금 재정적인 문제도 있었고 뭐 전체적인 팀의 payroll이 좀 차고 넘치다 보니까 그랬던 경우도 있었고, 최근에 와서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 손아섭 선수 같은 경우에는 롯데자이언츠가 뭐 성민규 단장의 어떤 기조에 의해서 손아섭 선수 에프에이를 잡지 않는, 지금에 와서는 상당히 좀 후회할 만한 그런 일들이 있었었죠. 노시환 선수는 한화이글스에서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누구보다 가치가 높아져 있는 젊은 우타 거포기 때문에, 그리고 에프에이를 얻는 시점에서 노시환 선수의 나이가 뭐 고작 스물다섯, 스물여섯 뭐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요. 정말 오랫동안 장기 계약을 맺어도 무방한 노시환 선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이글스 입장에선 노시환 선수 에프에이 시점을 잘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자, 문동주 선수 이야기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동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이죠. 이제 케이비오 리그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오 일 이상 일 군 무대에 등록해 있어야 이제 일 년 예, 서비스 타임이 이, 예, 인정이 되는데, 이제 올해 문동주 선수는 첫 해를 뛰게 됐었고요. 한 이천이십팔 년도 정도 이후에 포스팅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사실은 문동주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구속이 굉장히 빠른 유형의 투수이기 때문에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리고 뭐 일본 프로야구에서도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투수 자원이고요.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는 건 이천이십구 년 시즌 이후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문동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타 팀에서 에프에이 계약을 이 선수를 하는 가능성보다는 아무래도 해외 진출 가능성이 조금은 지금으로선 높다고 봐야겠죠. 국내 선발의 존재는 정말 엄청난 가치입니다. 그것도 우완 정통파 투수로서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평균 구속을 지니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문동주 같은 경우에는 에, 서비스 타임 기간 안에 예, 반드시 이 선수의 전성기 구간 안에 노시환도 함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투타 코어, 어, 이 중요한 이 코어 선수들이 있는 상황에서 한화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성과를 내어야만이 예, 앞으로도 야구단 존속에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선수 이제 진짜로 이제 국가대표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에이스와 국가대표 사 번 타자가 있는 이 몇 년 안에 한화이글스는 반드시 성과를 내야 하고요. 그리고 이 두 선수의 마음도, 예, 팀에 남고 싶은 마음을 계속해서 이제 불어 넣어 주어야겠죠. 이제 그것이 프런트가 해야 될 일들이고요. 그리고 한화이글스 구단이 이 두 선수에게 심어줘야 하는 그런 마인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한화이글스가 좋은 성적을 냈던 시기에는 장종호 선수가 있던 구십 년대 초반, 그리고 김태균 선수가 있던 이천 년대 중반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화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에이스 투수들이 있었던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고 좋은 성적을 거뒀던 때는 이런 투타의 핵심적인 선수들이 있었던 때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문동주와 노시환만으로는 부족할 수밖에 없죠. 여전히 껍질을 깨고 나오지 못한 선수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아, 이 지난 시즌 일 순위로 드래프트에 지명이 되었던 김서현 선수도 있고요.
그리고 올 시즌 지명된 황준서 선수, 그리고 어, 이번 시즌에 오선발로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뭐 김기중 선수 같은 투수진들이 계속해서 이제 문동주 선수를 도와서 좋은 모습의 코어돌, 코어들로 이제 성장을 해야 되겠고요. 에, 타선에서도 올 시즌 한화이글스가 최악의 타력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성장하고 있는 선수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뭐 문현빈 선수 이번 시즌 고졸 신인으로서는 역대 일곱 번째로 백 안타를 넘긴 선수고요. 군에서 제대한 이후에 팀의 리드오프 난을 해결해주고 있는 최인호 선수도 이제 외야 좌타 자원으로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기아에서 트레이드 되어 와서 행복하게 야구해주고 있는 이진영 선수, 지난 시즌보다 타율이 사 푼 이상 올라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젊은 선수들이 성장을 해서 문동주, 노시환과 함께 코어를 이루어줘야죠. 그리고 차곡차곡 이제 에프에이에서 좋은 선수들을 보강을 해야 되고요. 올 시즌 완전히 실패를 겪었던 외국인 선수 영입도 준수한 선수들을 잘 영입해서 우리 이 문동주와 노시환이 있는 이 시대에 한화이글스는 가을 야구 더 높은 곳을 바라봐야겠죠. 가을 야구를 넘어서 대권 도전도 노릴 수 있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시기 안에 정말로 성과를 내지 못해 버린다면 문동주라든지 노시환이라든지 이 선수들이 뭐 이런 스타 플레이어들이 지쳐서 다른 팀에 가는 상황들은 우리가 아주 많이 다른 스포츠에서건 뭐 우리나라 프로스포츠에서건 많이 봤던 일들이거든요. 자, 이제 코어는 갖춰졌습니다. 성과를 내야 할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